어? 발사하나? 아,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씨. 어, 이렇게 잡는 거네. 여기 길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아! 아! <laughs> 어, 괜찮아. 금방이야. <laughs> 여기도 길이 있는데, 여기는 뭘까? 왠지 여기는, 어, 뭐야, 여기 뭔가 있다. 아, 여기 돌아와서 가야 되는 건가 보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그러마. 그러마 개, 개, 개사기야, 이거. 그러마 개사기야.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그러마가 이거 실크 이용하네? 어쩐지. 부족하다 했어. 목주는 못 참죠. 아, 다시 가야 돼? <laughs> 아! 이렇게. 좋아요. 아까 거긴데. 어, 여기도 뭔가 있다. 뭔가 주인공이 실, 실, 아, 호넷이었나? 얘가 귀족 집안에 뭔가 그 비밀이 있나봐. 있는 것 같아. 매달리, 아, 여기서 나오네요. 매달리기. 좋아요. 여기서 나오네요. 딴딴딴. 여기서 이제 쓰라고 이렇게 나오네. 아, 오, 좋아요. 어! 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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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laughs> 아! 아, 아! <laughs> 오, 좋아, 좋아. 했어, 했어, 했어. 오씨. 판단, 판단 좋았다. 여기도, 여, 아, 여기도 안 왔구나. 죽어, 씨. 깨자식아. 와, 무슨 바보잖아, 이거. <laughs> 와, 뭐야, 이거. 와. 오, 뭐야. 오, 이 자식 괜찮은 애잖아. 여기서 혼자 뭐 하고 있었어, 얘. 어, 잠깐만. 여기서 묵주 파밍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해주고. 쟤 다시 태어나나 한번 봐볼까? 쟤 만약에 여기서 다시 계속 무한히 태어난다고 하면은 쟤 잡으면서 파밍해도 되겠는데? 아, 근데 귀찮아. <laughs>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가보자. 아, 아, 이제 다른 애들이 나오네요. 까비 아깝소. 가자, 그러면. 어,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쭉 달, 달려볼까?
얘 뭐야? <laughs> 같은 애야 아니면 다른 애야 이거? 같은 애야 다른 애야? 뭐 죽는 거야 안 죽는 거야 이거? 얘 뭐야? <laughs> 얘 뭐야? 아, 몰라. 그냥 가는 데인가 봐요. 아, 됐네요. 오, 좋아요. 이거 그러면 뭐 다 사주고. 여기 올려둔 게 아니었는데 근데. <laughs> 벌레의 길 말고 다른 데 가봅시다. 아야야 아야야 아! 아이 뭐 괜찮아? 여기서 그냥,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돈도 별로 없었고. 그러면 음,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가 뭐였지? 아, 여기가 거기였다. 여기가 그 거긴가 봐요. 그 종의 심장부 비밀을 파헤치는 여기 와야겠네요. 여기 여기 가야겠네요. 가자 가자. 여기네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된다. 막혀 있었네요. 어, 얘 뭐야? 어, 얘 뭐야 이거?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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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려가 내려가. 아! 아, 잠깐만. 와! 아! 아! 딴딴딴 따단딴. 아, 이거 에바잖아. <laughs> 아씨. 아, 햄버거 당했어. 아, 뭐야 저거. 아, 잡고 가야겠다 저거. 얌마 얌마 얌마. 이 자식이 아까 잘도. 이쪽 먼저 가볼까? 아씨. <laughs> 아, 뭐야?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여기 쪽에도 길이 있네. 여기는 뭐야? 아, 침, 어, 이거 여기서 안 되네. <laughs> 이쪽으로 가야 되나봐요. 어머. 아, 왠지 보스 같지 않아? <laughs> 왠지 느낌이 보스야 이거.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 이게 내 생각에는 왠지 보스 같단 말이야. 딱 봐도 좀 중요한 보스 같죠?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어휴.
어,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니지 않나? 어, 여기. <laughs> 어씨. 여기였었나? 아, 내가 이쪽으로 왔잖아. 아, 맞네, 맞네. 저 아래로 가는 게 맞네요. 이쪽이 맞네요. 어, 여기, 여기가 맞다. 여기가 뭔가 보스의 향기가 나가지고 가려다가 말았었죠? 이거는 뭘까? 이것도 쇼컷 같은, 아, 아래에서 해야 되나 보네, 이거는. 그러면 좋아. 아래에 뭔가 종이, 큰 종이 하나가 있어요. 가보자고. 어, 뭐야. 아, 뭐야. 그냥 엔피씨였네? 보스가, 보스가 아니었네요? 아, 마, 맞네. 보스 맞네. 보스 맞네요. 과부. 어, 어, 보스가 맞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한번 해보자고. 일단 패턴을 좀 봐보자고요. 아, 아래에서도 저렇게 온다. 아, <laughs> 잠깐만. 가보자. 과부. 던지고, 아, 아니구나. 아, 아, 맞아. 아, 패링, 맞아. 패링도 있었다. 일단 패턴을 한번 봐보자고. 종이 떨어지고요. 와, 뭐야 저거. 한 번 튕겨? 아, 잠깐만. 저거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저거. 아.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 아, 잠깐만. 패턴을, 패턴을 보자, 패턴을. 좋아요, 한번 해보자고요. <laughs> 아, 정신이 없는데? 좋아. 다시 한번. 괜찮아. 내려 찍으면? 어, 뭐야. 어, 어, 통과가 되네? 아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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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에?
오, 이 패. 아, 오, 나 줄, 아, 끝난 줄. 아, 뭐야. 들어와. 아, 아. <laughs> 원래 패링을 하면은 시간이 느려지는데 두 번 연속으로 하면은 이게 그 느려지는 게 없네요. 근데 패링이 저거 하나밖에 안 되나? 그것도 궁금하긴 하네요. 아, 그러네. 살짝, 살짝 가네요. 살짝. 어, 이런 식으로. 오, 아, 근데 공격이 안 되네. 공격은 안 된다. 얘한테. 이런 식으로 패링할 수가 있고요. 아, 종 가지고. 아, 아, 쟤 데미지 안 달아. 아, 잠깐만. 아, 네, 집중, 집중. <laughs> 야, 아까 호건데, 얘? 와, 에바. 와, 오, 오, 나 해, 뭐, 방금 한, 한 거 아닌가? 오, 뭐야. 오, 좋아. <laughs> 자, 패링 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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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데 신경이. 어, 어, 오. 와, 씨, 죽을 뻔. 아! 아! 와. 자, 일 패 끝. 이 패. 이 패를 좀 봐야 돼. <laughs> 바로 끝. 바로 끝. 자, 이번에 끝냅니다. <laughs> 이번에 끝. 됐다. 아. 아. 까비. 아, 까비. <laughs> 아, 이거 종이 약간 생각보다 좀 걸근치네요. 자, 좋아. <clears throat> 종이 문제다, 종이. 돌진하는 건 패링하는 그 재미가 있는데. 와, 이거 무서워가지고 <laughs> 못 움직이겠어, 이거. <laughs> 아니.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 무서워서 못 움직이겠는데, 이거? 와, 뭐야, 와. 어, 정신없어. <laughs> 아, 했, 했는데. 아, 좋아, 좋아. 어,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아. 어, 됐네요. 어. 아, 됐네요, 됐네요. 어, 재밌네요. <laughs> 바늘의 선율. 바늘에 엮어 고대의 선율을 연주한다. 뭐지? 어, 뭐야. 여기 뭔가 이거 아이템 같은데, 이거? 아닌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꾹 눌러보자. 아. 아, 실크 송인 이유가 있었네요. 송? 여기 올라가서. 아, 여기. <laughs> 아, 저기는 안 되는구나. 아, 이거 뭐 밟을 순 없나, 이거? 위에? 여기? 아, 안 되네? 뭐야. 통과가 되네요. 뭔가 날 관찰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아, 바늘의 선율.
오, 오, 이런 식. 근데 여기 어디야? 아, 근데 여기 다시 하면 다시 열리나? 아, 그러네요. 어, 다시 갈 수도 있네. 어, 누구지? 살짝씩만 한번 가보자. 어, 아, 받는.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아, <laughs> 어, 잠깐만, 나 피가 없잖아. 여기 계속 죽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약간 심상세계 같은 느낌인가, 이거? 어, 그런 거 같아요. 여기는 계속 죽어도 되네. 어, 저거 밟고 가야 되네. 되나 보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젠장, 오자, <laughs> 오자마자 보스 잡고 점프맵하고 이거 뭐야 이거. 자, 살, 살짝씩만 가서. 어, 보이죠, 보이죠. 아, <laughs> 아, 잠깐만. 어, 보여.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얼굴 좀 보자. 아! <laughs> 아, 때려쳐. 그냥 가. 가 그냥. 에이, 나 다 나와. 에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조사한다. 뭐야? 아, 이제 밖에 나가는 건가 봐요. 어? 어, 뭔가 좀 무서운데 이거? 얼굴이? 뭐야? 그녀의 빛, 영원함, 우리의 노래가 이어지니. 어, 왔네요. 아, 여기서 이제 어? 여기서 연주는 아니에요. <laughs> 이거 밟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밟는 게 아니고 치는 거구나.
어, 됐네요. 좋아요. 목표 완료됨. 아, 아, 아. 아, 이제 그 뭐냐, 종, 뭐 어디였냐, 저기. <laughs> 종의 심장부 마을이 좀 해방이 됐나봐요, 이제. 저기 가면 이제 뭐 되나?